이게 그 작물 급식통 아닙니까? 그런데 이 작물 급식통이 매우 효과적이에요. 지금 사용을 해본 결과 웬만한 비료들은 비교가 안 됩니다. 일단은 이 급식통에 투여하는 그 야채라든가 과일 그 남은 거 이런 거는 거부 반응이 전혀 없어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밀봉 봉투 지퍼팩이라 그러죠. 여기에다가 담아 가지고 물을 좀 담아 놓으면 이렇게 발효가 되거든요. 팽팽하게. 이게 지금 포도하고 포도 껍데기하고 쭉 있지 않습니까? 엄청 좋죠. 이걸 가지고 지금 이 조그만 흙 가지고 흙에서 오이를 키우고 있는 겁니다. 아주 효과적이에요.